안녕하세요. 조남철 세무사.
최명기 세무사입니다.
네, 지난 시간을 통해 갖고 사내근로복지기금의 개념, 장단점, 세제 혜택에 대해서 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구체적인 숫자를 통한 사례를 통해서 얼마나 혜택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무사님, 예시를 하나 좀 들어주실까요?
네, 뭐 그냥 가장 표면적이고 1차적인 이제 혜택을 피부로 와닿을 수 있는 걸 이제 간단하게 이제 좀 저희가 이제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 예를 들면 뭐 회사가 직원한테 이제 급여를 월급여가 1,000만 원이다라고 했을 때, 이 분의 근로소득세나 사대보험료, 뭐 본인 부담, 사대보험료, 본인 부담금, 회사 부담금까지 있겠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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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세금이겠죠?
네, 그런 걸 다 따지면은 연간 4천만 원 정도가 넘어갑니다, 부담이.
예, 예.
근데 이제 만약에 직원한테 급여를 주는 거 1,000만 원 중에 그 중에 뭐 한 300만 원 정도를 자녀 학원비로 설정을 해서 사내근로복지기금에서 그 부분을 지급을 하고, 실제 급여는 회사에서 지급하는 급여는 700으로 이제 만약에 그 구조를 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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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은 결국 그 직원 입장에서는 전체를 1,000만 원을 받는 건 똑같은데, 부담하는 세금은 회사랑 직원 합쳐서 한 2,600만 원이 조금 안 되게 이제 계산이 됩니다.
네.
그럼 사실 이 차이만 해도 한 1,400만 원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러면 이게 직원 한 명의 얘기인데, 만약에 직원이 많은 회사다 그러면 연간 세금, 그렇죠.
인당이니까.
연간 줄어드는 차이도 굉장히 많을 것 같고, 어, 그 직원의 이제 실제 소득도 느끼는 행복감이 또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어쨌든 연봉 1억 2천 받는 직원 같은 경우 총 부담 세금 자체가 근로소득세 한 2,200만 원, 그 다음에 4대 보험 본인 부담, 회사 부담 합치면 1,800만 원 정도가 돼서 토탈 한 4천만 원 정도 부담이 되는데, 그 연봉 1억 2천을 받는 경우에 일부 한 70% 정도만
네, 네, 그렇죠. 네, 급여로.
급여로 받고 나머지 30% 같은 경우는 사내복지근로기금에서 직접 지원을 해주는 경우에 세금 부담액이 4천만 원에서 한 2,600만 원으로 1,400만 원 정도가 감소가 된다라는 부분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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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이 사내근로복지기금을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법인에서 출연하게 되면 법인세도 22%가 감소가 되기 때문에 1억 2천에 22%가 비용 처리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은 1억 2천에 22% 하면은 한 2,500만 원.
네,
또 법인세 절감 효과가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실질적인 이 효과는 아까 1,400만 원에 2,200만 원 뭐 더하게 되면 한 3,400만 원, 3,600만 원 뭐 이렇게 차이가 나긴 하겠네요.
네.
그런 부분이 있고요. 또 이 부분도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관심이 많은 상속세, 증여세에 대한 절감 효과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좀 전에 말씀드린 게 이제 거의 1차적으로 제일 표면적으로 다가오는 이제 혜택이고, 그 기금법인을 활용해서 이제 가업승계를 한다고 이제 가정을 해보면, 예를 들면 이제 대표자분이 갖고 계신 주식 가치와 이제 명의신탁으로 갖고 있는 주식 가치에서 총 300억 정도의 그 가치가 있다고 했을 때, 명의신탁 주식을 회수하는 데만 해도, 명의신탁 주식이 만약 20억 정도라 하면 그거 회수하는 데만 해도 거의 절반은 세금이 되거든요.
예. 네. 예. 네.
10억은.
그렇죠.
거기다가 뭐 300억 중에 20억 빼고 280억 중에 상속이 된다.
예.
그래도 거의 절반 정도 세금 50% 최고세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그러면 그렇게 한 150억을 내면서 이제 그걸 다 가져와야 되는데 결국.
네. 주식 300억에 대해서 150억이 들어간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근데 만약에 이제 기금법인을 활용을 한다고 하면 일단 명의신탁 주식은 기금 출연으로 해서 이제 세금 없이 일단 회수를 할 수 있을 거고, 그리고 그 기금에다가 또 주식 이제 대표자분 본인이 갖고 계시는 그 주식도 출연을 한다 그러면 뭐냐 우리가 절반 어차피 세금 낼 거야 절반을 출연한다고 했을 때는 세금도 뭐 한 70억 정도로 반으로 줄어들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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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네.
어쨌든 300억의 주식을 아버님께서 가지고 계시는데 이거를 사전 가업상속공제나 증여를 통해 갖고 해결을 하려고 했을 때 특히나 이제 명의신탁 주식이 그 회사가 오래된 경우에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주식을 회수하거나 뭐 증여받게 되면은 세금이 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물론 명의신탁 환원에 대한 뭐 요건이 충족되고 간소화나 또는 뭐 소송의 요건이 충족된다 그러면 그렇게 진행하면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기업의 경우에는 이 기존에 300억에 대해서 세금이 150억 나오던 부분이 기금 출연을 뭐 예를 들어 갖고 100, 뭐 60억, 150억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되면 거의 절반 가까운 과세 표준이 빠지기 때문에 세금 과표가 절반으로 줄어들고 그로 인한 상속세 또한 절반으로 줄어든다.
네. 네. 맞습니다.
그게 이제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어쨌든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는 이제 그 근로자, 기업, 그 다음에 대주주인 대표님께서 모두 윈윈윈 할 수 있는 그러한 기금법인이기 때문에 잘 검토해 보시고 실행이 가능한 법인 같은 경우는 실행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다만 그런 현실적으로 대표님께서 이런 부분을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요. 아, 이거 괜히 직원들이랑 너무 많은 밀접한 그 관계를 가짐으로써 계속 또 약점을 잡히거나 그 다음에 일을 만들다 보니까 계속 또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아, 네. 네. 네.
사실 현실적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 실제 운영이 되는 기금법인이 있고요. 그리고 목적상 절세 목적으로 기금법인을 만들고 또 출연금을 또 소각하는 방법도 일부 있긴 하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회사 사정에 맞춰갖고 잘 활용한다고 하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제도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일단 법인 자체도 그게 활용하기 나름이잖아요.
네.
우리 개인 사업자 하다 법인 만드는 것처럼 이것도 또 법인을 하시던 분들 아니면 개인 사업자도 기금을 또 하나 더 설립해서 물론 이제 관리나 이런 게 번거로우실 수는 있지만 사실 그걸로 인한 효과를 크게 누리실 수 있다 그러면 당연히 해야 되는 노력이니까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운용하기 나름이라는 거죠.
네,
법인 전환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똑같고, 그 다음에 부동산을 살려고 하는데 이걸 개인으로 살지 법인으로 살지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그렇게 했을 때의 세금 효과라든지 운영의 장단점을 비교하시는 것처럼 이 기금법인을 만드는 거에 고민을 하신다고 하게 되면 기금법인에 대한 그런 필요 경비라든지 실제 소요되는 경비, 시간, 노력, 그 다음에 직원들과의 마찰, 그리고 궁극적으로 얼마나 절세될 수 있는지에 대한 종합적인 사실관계에 대한 의견을 수렴해서 추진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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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세무사다 보니까 세금 얘기를 많이 했지만 실제로 직원분들이 이런 복지제도가 좋다는 회사를 본다고 하면 무형의 가치, 그러니까 정말 똑같이 취직을 해도 오래 근무를 한다던가 이탈이 좀 적다던가 이런 효과도 당연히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번 시간에는 기금법인을 활용한 소득세, 4대 보험, 법인세 절세 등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